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이받는 손은 돌로 쳐 죽이겠다. 그리고 고름을 짜내겠다. 참 요즘 국민의힘에서 들려오는 참 이 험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참 당직을 맡고 있고 그래도 뭔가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다는 분들이 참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야, 참 도대체 이 언어가 가지고 있는 폭력성 이런 것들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좀 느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있죠. 겁먹은 개가 더 크게 짖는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자신들의 어떤 이 행동이나 권력이 이제 궁지에 몰리고 어떤 이 탈출구가 없으니까 더 험한 이야기, 험한 주장을 통해서 뭔가 극복해 나가려고 하는 뭐 그러한 시도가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힘 있는 사람은 절대 말을 거칠게 하진 않거든요. 자, 지금 이 국민의힘의 상황 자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오후 2시부터 국민의힘 당무조사위원회가 열려서 지금 김종혁 전 최고위원 관련된 문제와 당원 게시판 관련된 문제를 지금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서 이 당무감사위원회 위원장인 이호선 위원장이 이런 글을 블로그에 올렸어요. 물론 이게 성경의 한 구절이라고 그러는데 하필 성경 구절 좋은 구절 많은데 왜 이런 걸 표현했을까 참 기가 막힌데, 들이받는 손은 돌로 쳐 죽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썼고, 또 이번에 여연부위원장이라는 아주 이 중요한 직책을 맡은 장예찬 같은 경우는 고름을 짜내겠다라는 이야기를 MBC에 가서, 그것도 MBC에 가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름이 누구래요?
그거 다 아시는 거 아닌가요?
아, 어, 고름.
모르셨어요? 그 고름이 누군지? <laughs> 그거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시죠?
또 장예찬 별명이 장구름 되는 거 아니에요?
누가 고름이 뭔지. 아니 원래 이게 여드름 같은 게 짤 때 자기 여드름 짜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맞아요.
남 거 짜는 거 아니고 자기 거 짜겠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참 이 지금 여당은 통일교 게이트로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곤란한 처지에 있고 지금 경찰의 수사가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는 상황이고 굉장히 긴장하고 있는데, 또 한 명의 이 서포터즈가 나타났습니다. 장장 브라더스가 나타났습니다. 저는 원래 장씨를 꽤 좋아하거든요. 제일 친한 친구도 제가 장씨예요.
저도 그래요.
네.
예.
근데 참 이렇게 장장 브라더스가 사실은 좋지 않는 걸로 쓰여진다든지, 저도 2호선 좋아하는데 저는 주로 5호선 타고 다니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2호선은 가끔씩 타는데, 네, 2호선 씨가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 자, 어쨌든 참 국민의힘이 도대체 어느 세상에 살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참 기가 막힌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4호선 파예요. 예.
제가 조금 이따 이 문제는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저희가 본격적인 토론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요, 국무총리실 산하에 사회대개혁위원회라는 자문기구가 출범했습니다. 이게 이제 이재명 대통령 선거 공약이었어요. 당시에 이 조국혁신당 또 사회당 뭐 등등 군소정당들의 협조를 받으면서 집권하게 되면 이걸 만들겠다라고 공약을 했고 이번에 이걸 만들었습니다. 근데요, 여기에 지금 보니까 위원장으로 임명된 사람이 박석운 한국진보연대 대표가 위원장으로 선임이 됐습니다. 아마 이분은요, 모든 시위 현장에 아마 가면 이 사람 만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이 사람 만나려면 시위하는 데 가면 이 사람 항상 중간에 있어요.
예, 전문 시위꾼.
네, 평생을 시위로 살아온 분입니다. 본인이 원래 서울대 법대 출신인데 조영래 변호사의 뭐 후계자다 뭐 이런 걸 자임하면서, 저도 옛날에 이 많은 취재를 했던 분입니다. 알고 지내는 분이고 노동운동 쪽으로 이제 했던 분인데 요즘 와서는 보니까 거의 모든 시위에 나타나고 있는 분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요, 민간위원이 43명이나 됩니다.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민변, 환경운동연합, 민족문제연구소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게요, 꿀단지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이거 회의하면 회의수당 주거든요.
얼마 준대요?
그건 제가 모르죠. 제가 저 같은 사람 안 부르니까.
아, 근데 정부 무슨 뭐 이런데 회의 나가면요. 한 20만 원 줘요.
그 회의 매일 하면 되잖아요. 매일 하면.
그러니까, 예, 회당 한 20만 원 줄 거예요.
예. 아니 뭐 매일 회의하고 자 오늘 회의합니다.
예.
끝. 뭐 그다음 점심 먹고 오면 되잖아요.
예.
그리고 또 뭐 판공비 뭐 위원장 같으면 뭐 이런 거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저 판공비 나올 거예요, 박석운 씨.
네.
예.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근데 이름이 이렇습니다.
출세했네, 박석운.
네. 사회대개혁위원회. 뭘 개혁하겠다는 거죠?
너나 개혁해라, 진짜.
예. 진짜 정말 이게 무슨 뭐 혁명기구도 아니고 참 기가 막힙니다.
예.
사회대개혁위원회. 또 얼마나 또 돈을 갖다 쏟아부을지. 참 우리 국민들 요즘 돈이 없다고 그럽니다. 요즘요, 이 돈이 없어서 얼마 전에 뭐 그런 이야기 했던데요. 뭐 정부가 이렇게 보조를 해야 또 연탄 업체가 쿠폰이 있잖아요.
예. 아, 예.
쿠폰을 정부가 이제 보조를 해서 발행을 해주면 연탄 업체들이 그 쿠폰을 이제 정부에다 요청을 해서 돈을 타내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 준대요, 요즘.
오, 왜요?
돈이 없대요.
아.
아니 그래서 지금 이 연탄 제조하시는 분들이 완전히 지금 경영난에 지금 어렵다고 그럽니다. 이 연탄 이거 없으면 이게 보니까요, 우리나라에서 한 5만 가구 정도가 아직까지 연탄을 떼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정부가 쿠폰을 주면 그거로 연탄을 사야 되는데 연탄을 사서 이제 하면 그 쿠폰을 정부가 이제 대줘야 되는데 정부한테 갖다 주면 우리 돈 없어요 그런데요.
음. 아니, 이재명이 그렇게 돈 풀더니 취약계층 그 연탄 그거는 확보를 못했나 보죠.
네, 여러분 이게요, 정말 이 이재명의 그 막 언변 뭐 임대주택 뭐 어쩌고 저쩌고 드러나지만 실제 현장에서 보면 이런 문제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연탄이 겨울에 없으면 어려운 분들, 그래서 요즘 연탄 공급도 쉽지가 않답니다. 지금 뭐 석탄 제로 뭐 이런 거 하면서, 자, 그런 상황에서 연탄을 하는 업체들이 지금 문을 닫게 생겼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만들어서 이제 이런 전문 시위꾼들한테 이제 따뜻한 이 비용들 대주고 다 먹여 살려주고 이런 거 한다고 그럽니다.
음. 그러니까요.
참 기가 막힌 상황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규현 대통령실 홍보수석이요. 오늘 김태현의 정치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지난번에 이학재 인천공항국 사장을 질타한 것을 두고서 잘 하라고 한 것이다. 근데 왜 뒤에서 SNS 쓰고 그러냐? 그게 공직자 맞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대통령은 그럼 공개된 공개 생방송에서 저렇게 갑질해도 되는 겁니까? 예?
아니, 그때 잘하라고 한 거예요? 저 진짜 이규현 저 사람도요.
네.
진짜 홍보수석하느라고 힘들겠어요. 그때 이재명이 이학재 사장 쳐다보고 뭐라고 그랬죠? 임기 얼마나 남았죠?
말이 좀 기시네?
어, 예.
그 임기 얼마 남았어요? 말이 좀 기셔?
오, 진짜 잘하네. 대역해도 되겠네요. 예.
저 원래 따라 잘합니다.
음. 어. 야, 그게 격려한 겁니까?
야, 참. 요즘 그럼 앞으로 격려할 때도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예.
말이 좀 짧네. 그 격려라고 하면 되겠네요. <laughs> 참 기가 막힙니다, 진짜. 자, 그리고 김건희 계좌 관리인 이종호 씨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김건희한테 3억 원을 수표로 줬다. 이런 걸 오늘 변호인이 법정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수표로 3억 원을 준 적이 있다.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병특검에서 plea bargaining 제안을 받았다. 그러면서 그걸 받고 수표 제공했다는 사실을 진술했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음,
지금 제가 좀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지금 3대 특검이 내부적으로 꽤 큰 문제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
이 특히 내란 특검 같은 경우는 기간도 길고 돈도 많이 쓰고 인력도 엄청나게 투입이 됐는데 지금 내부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이 많이 벌어졌다고 그래요. 아마 곧 세상에 이게 공개가 될 텐데, 그러니까 특검이 그동안 했던 황당한 일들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공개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벌써부터 민중기 특검 같은 경우는 뭐 수사 4개월 늦춘 거 이거 지금 다 드러났고, 어제 경찰이 말입니다.
음,
전재수 의원실을 압수수색을 하면서 2시간이나 늦게 들어갔어요. 넘게. 근데 이 기자들이 들어보니까요, 안에서는 계속 그 문서 파쇄기 돌아가는 소리 나고, 국회의장이 이 해외에 갔다는 이유로 늦게 이야기했다는 이유로 변호인 들어가는데 경찰들은 뻔히 서갖고 그거 지켜보만 있었다고 합니다.
음.
다 파쇄하고.
근데요, 어제 그 압수수색 영장이에요.
네.
전재수 그 불법 뇌물 액수가요.
네.
2천만 원. 시계 두 개라고 그랬죠, 그때. 까르띠에하고 불가리하고.
네.
저도 그거 외웠어요, 이제.
네.
근데 그걸 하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4천만 원도 반토막 내놓고 시계 두 개도 반토막 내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이 법조인들한테 그 체크를 해보니까요.
네.
이게 지금 그 전재수가 받은 시점이 얼마 전 한겨레 보도에 따르면 2018년 언제라고 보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18년 9월 뭐 이렇게 보죠.
예. 근데 그게 불법 정치 자금, 요번에 권성동 의원 구속돼 있는 게 불법 정치 자금 위반이거든요.
네네.
그거면은 공소시효가 7년이니까 벌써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갖고 그 민중기 특검에서 이건 뇌물이다 15년 이렇게 했잖아요. 그게 무조건 15년이 되는 게 아니고요.
맞아요.
특가법상에 이 받은 액수가 수뢰액이 3천만 원 이상 돼야지 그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네네. 1억 돼야 15년이에요.
예. 그러니까 3천만 원 이상 되면 10년이 되고 1억 넘어야 15년이 되고 뭐 그런 건데 지금 압수수색 영장에 2천만 원이잖아요.
네네.
그럼 시계 하나잖아요. 시계 하나가 그게 1천만 원 미만으로 계산이 돼버리면요.
그렇죠.
이미 전재수 수사는 끝나버린 거예요. 공소시효가 끝나버린 거예요.
네.
이 짓거리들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게 아마 수사 한번 보십시오. 이제 앞으로 많이 덮으려고 할 겁니다. 이게 지금 특검이 정말 의도적으로 수사를 늦춰왔고 이런 것들이 아마 만천하에 이제 드러날 텐데 꽤 아마 빅샷들이 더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앞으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요. 저희가 세 가지 이야기를 가지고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한 당무감사위, 또 뭐 이 고름 짜내라 등등 뭔가 이 장동혁의 계획, 과연 이게 이런 거였구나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요 이야기 함께 여의도 연구원이 뭐 연구를 하라고 그랬더니 한동훈 팬덤을 연구를 해서 이것 때문에 당내 분란이 일어났다. 이거를 여의도 연구원이 보고서를 냈습니다. 참 여의도 연구원 요즘 할 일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걸 연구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요 이야기 함께 자, 이재명 대통령이 시작한 역사전쟁 왜 시작했는지 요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